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아, 오늘은 주간 시사 뉴스 여덟 번째입니다. 주간 시사 뉴스 이번 주에는 <clears throat> 제가 탑으로 정한 게 어, 수자원공사 직원들의 어, 공금 횡령 사건입니다. 아, 제가 왜 이걸 정했냐면 지금 부산에서 가장 그 신개발 지역이 물론 기장도 있지만은 강서 에코델타시티 아닙니까? 에코델타시티에 지금 스마트 시티가 지금 분양을 해가지고 곧 입주를 하고 있는데, 이 사업을 주관하는 한국수자원공사가 근 칠 년 동안 이거 회계관계를 감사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직원이 팔십오억 원을 그냥 빼먹고 달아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참, 이게 한심한 일 아닙니까? 아, 도대체가 이거 전국의 댐과 하천 관리를 하는 수자원공사가 에코델타시티의 사업자로 참여하는 것도 저는 참 의아했습니다만은, 결국은 이거 주택사업도 해보도 않은 이 기관이 제대로 뭐 회계감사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칠 년 동안 직원이 팔십오억을 빼먹어도 <laughs> 모르고 있는 상황이 지금 드러난 겁니다. 기가 찬 일이죠, 지금. 이런 깜깜이 횡령 사건이 어떻게 그 에코델타시티에 발생했는가? 에코델타시티는 이제 육 대 사로 이제 한국수자원공사와 부산시가 이제 지분을 갖고 지금 하는 사업인데, 정말 이 기가, 기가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이게. 이게 물론 이제 감사에서도 드러날, 그 감사에서도 드러나가지고 문제가 되어가지고 고발을 했습니다만은, 국감에서도 이제 드러나가지고 박재현 뭐 수자원공사 사장 뭐 퇴임을 하라 뭐 이렇게 요구도 하고 있는데, 정말 이거는 <laughs> 이 사업을 보니까 이제 이 직원들이 그, 그 당시에 이 사업단에, 그러니까 이 에코델타시티 사업단에 이제 회계, 세무, 금전 출납 담당자들입니다. 담당자들인데 토지 보상 후에 소유주에게 수자원공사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면서 그 취득세 납부가 어, 과정이 있습니다. 그럼 취득세 납부를 해야 되잖아요. 취득을 했으니까. 근데 이거를 한번 납부를 하고 또 이걸 사본을 보내가지고 또 납부를 해야 된다고 돈을 받아가지고 여러 차례 걸쳐서 수차례 걸쳐서 칠 년 동안 팔십오억을 그냥 횡령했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안 되죠. 더더구나 거기서 드러난 걸 보면 이걸 세무서 납부하면서 수자원공사나 전부 다 현금으로 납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이야 <laughs> 참. 어떻게 공공기관이 세금 관계를 납부하면서 그게 뭐 입금이라든지 뭐 그런 절차가 아니고 현금으로 납부하는가 하는 그런 참 의아함도 좀 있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뭐 형사고발해가 수사 중이다 하고 민사소송 제기해가지고 뭐 압류를 하고 있다, 뭐 보존조치를 한다 하지만은 그걸 떠나서 야, 이거 에코델타시티 이거 믿을 수가 있을까? 어? 도대체가 이게 <laughs> 지금 이 스마트시티 국가 시범도시로 개발 예정인 이 지역에 시범도시로 그냥 모범적으로 해가지고 하는 이 지역에 지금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진행되는 대규모 분양사업 아닙니까? 이게 분양사업인데 그걸 <laughs> 이런 식으로 참 빼먹었다. 이건 진짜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고, 수자원공사가 이런 기본적인 회계 기본 조치조차도 갖추지 않고 있었다. 이건 정말로 좀 진짜 놀랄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다 그러면 수자원공사에서 아예 개발 사업에 손을 떼야 됩니다. 아파트 분양 사업에서. 아니 왜 이거 아파트 분양 사업에 평생 해보도 안 하던 뭐 업무 정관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은 아파트 분양 사업을 한다 그래요. 직원한테 돈을 맡겨가지고 생돈을 팔십오억이나 날립니까? 그게 전부 다 국가 예산 아닙니까? 그걸 뭐 뒤늦게 뭐 회수 조치를 하겠다 뭐 하겠다 한다 한들 그게 뭐 얼마나 회수되겠어요? 참 요즘 보면 대장동 게이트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 공무, 공직사회가 너무 방만하고 룰이 빠져 있다, 기강이 해이돼 있다는 생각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저 박재현 이 사장, 수자원공사 사장은 지난번 십이, 시월 오일 날 경찰서에 고발했는데 시월 십팔 일 환경노동위 그 환경부 감사 국감에서 이 보고를 또 빠졌습니다. 빠지고 보고를 해가지고 그 소속 국회의원들이 여권 의원들까지 일벌백계를 하고 대국민 사과를 내고 사장 사퇴하는 게 맞지 않느냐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이건 부산에서 가장 핫하고 지금 관심을 많이 끌고 있는 에코델타시티, 스마트시티에서 이런 분양사고가 일어났다는 것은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야, 좀 이걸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되는 생각이 들고, 정말 이 제가 생각할 때는 수자원공사가 그냥 댐 관리나 잘하고 수력발전소나 열심히 해가지고 그 친환경적인 전기를 생산하고 이 사회에서는 떼는 게 맞지 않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참 기가 찹니다. 저는 부산 북항 이야기입니다. 부산 북항이 지금 트램 때문에 지난번 계속 힘들었죠. 국감 때도 그랬고, 어, 트램을 설치를 하는데 그게 뭐 트램 비용은 또 해수부에서 못 낸다, 부산시에서 부담을 해라 이래가지고 설왕설래하고 했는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또 뭐 이 문정현 해수부 장관이 거짓말을 한 걸로 드러났다. 자기들은 문, 이 해수부에서는 국토부 유권 해석 때문에 그렇다 했는데 국토부 국감에서 또 알아보니까 그런 유권 해석 낸 적 없고 국가에서 부담을 한다, 해도 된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가지고 해수부 장관이 사과를 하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또 이게 이제 북항 일 단계 재개발 사업, 어, 변경 계획안 공청회가 지금 곧 이십일 날 열리는데, 해수 그 항만공사에서 그 안이 이걸 공원 면적을 이만 이천 평방미터, 그러니까 한, 한 칠만 평 되죠. 칠만 평 줄이는 대신에 항만 시설을 만 오천 평방미터, 그러니까 한 오천여 평 늘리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만공사 측에서는 해수부 감사에서 이제 일부도 상부의 복합 문화공간을 지어가지고 부산시에 귀속시키는 것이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했다는 겁니다. 아니 트램도 안 된다고 부산시에서 부담을 해라고 했던 해수부가 이번에는 공원 면적을 줄여가지고 그 복합 문화시설을 못 만들어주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 그 직접 민간 개발 방식으로 복합 문화공간을 만들기 위한 공원을 항만시설로 변경했다, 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민단체들 들고 일났죠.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항공사가 안 그래도 면적이 줄어가지고 있는데 그 북항이, 근데 지금 이게 또 공원 부지마저도 줄여버리면 과연 이게 뭐 북항 재개발의 취지가 뭐냐, 과연 그냥 민자개발해가지고 돈 벌고 그냥 먹튀하는 거 아니냐, 항만공사에서 그런 비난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지금 그 보면 뭐 지금 겨우 들어서 있는 게 거의 한 이백 미터 높이의 고층 건물, 그러니까 육십 층짜리 아파트는 그냥 열심히 올라가고 있고 나머지 뭐 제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동구 지역에서, 산동네 지역에서는 전망가린 다리가 막 시위도 하고 항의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뭐 공원이 없어지고 시설이 돼버리면 친수 공간이 완전히 없어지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뭐 과연 부산 북항이 부산의 뜻에 맞는 부산 시민의 기대에 바람직한 그게 개발이 되겠느냐? 이럴 것 알았으면 북항을 왜 그 없앱니까? 그냥 놔두고 뭐 경제 그 항으로 계속 서든가 하든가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과연 누구를 위한 북항 매립이냐, 뭐 그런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하여튼 이 공원 부지를 없애는 것은 저는 반대다. 부산시의 어떤 시민들의 기대에 맞지 않고, 그리고 친수공간을 늘린다는 당초의 사업 계획도 맞지 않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한번 두고 봅시다. <laughs> 이게 참 조금 우리가 좀 우스운 일이기도 한데, 어, 갑자기 부산시가 이제 부산 사직구장, 부산 사직구장을 이제 부산시 부시장이 찾아가지고 이걸 새롭게 헐고 재개발을 하겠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를 하니까 이 롯데 감독, 롯데 감독이 셔튼 감독이죠. 이 사람이 <laughs> 래리셔튼 감독이 아, 조만간 뭐 선거가 있습니까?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 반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 무슨 말이냐면 선거가 있을 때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팔십오 년도 개장된 사직구장이 삼십오 년 됐으니까 엄청 뭐 노후돼 있죠. 노후대가 있는데 계속 이제 선거체마다 이제 바꾼다 바꾼다 하니까 심지어는 외국인 롯데 감독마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조만간 선거가 있는가? 그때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걸 내가 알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참 이거 망신스러운 얘기죠. 근데 이번에는 조금 뭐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시비 국비 민간자본 유치해가지고 이십팔 년 이내로 완공하겠다. 결국은 이제 이공팔공 엑스포 전으로 하겠다 그런 건데, 조금 이게 좀 뭐 제대로 좀 돼가지고 정말 이게 가장 노후화된 시설입니다. 전국에서. 롯데가 또 성적은 나쁘지만은 그 열기는 최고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 그 부분들을 조금 뭐 우리가 좀 웃음거리가 되지 않게끔 시정이나 어떤 국가의 정책을 만들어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 이게 <laughs> 래리 셔튼이라는 롯데 외국인 감독이 뭐 괜히 한 소리겠죠. 자기도 뭐 좋은 구장이 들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은 아니, 선거철이 다 왔어요? 이렇게 반문한다는 자체가 참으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정부에서는 이거는 이제 한 삼천오백억 정도의 어떤 그런 돈 구상으로 만들겠다. 그 다음에 삼십오 퍼센트는 시위와 국비로 하고 나머지는 민자를 유치하겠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 이런 시정이 계속 이렇게 두 번 다시 좀 웃음거리가 되지 않게끔 그렇게 좀 해줬으면 합니다. 롯데 사직구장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정말 기대가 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오시리아, 그 기장의 오시리아 단지에 그 시니어 메디타운이 건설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메디, 시니어 메디타운이니까 뭐라 그럽니까? 나이 든 분들이 가서 이제 묵고 자고 하는 실버타운의 개념입니다. 실버타운의 개념인데, 이거는 이제 제세한방의료원 해운대 있죠. 그 제세한방병원이 이제 사업의 건을 가져와 가지고 이천십팔 년도 가져왔죠. 가져와 가지고 하이투자증권하고 같이 이제 사업을, 공동 사업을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한 사업인데, 이 하이투자증권이 이제 어, 그 에스피씨 선시티라는 어떤 이 Special Project Finan 그 컴퍼니를 만들어 가지고 계속 이제 투자자를 모았는데, 그게 이번에 와, 완료됐다고 합니다. 그럼 이게 이천 얼마입니까? 이천이백억 가까운 돈을 이제 마련했다고 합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도 나오고 대규모 이제 뭐 사업단에서 투자를 했는데, 아, 이건 뭐 괜찮죠. 사실은 이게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아주 대규모다. 이게 지금 시니어 타운인데 노인복지주택, 양로시설 등이 들어오는데 한 천 세대 정도 들어오고, 면적은 한 육만 천 평방미터니까 얼마입니까? 제법 되죠. 한 오만 평쯤 됩니까? 대규모 사업입니다. 아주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첫 사업인데, 그 사업을 운영하는 컨설팅 업체가 또 롯데호텔입니다. 롯데호텔에서 하고 한화건설이 이제 시공을 하는데 올 십이월 달에 지금 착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건 뭐 상당히 좀 뭐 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제 제세병원이라고 부산에 있는 업체가 이제 주관을 하고 있는 건데, 제가 볼 때는 이건 뭐 상당히 좀, 어, 성공을 하지 않겠느냐. 사실은 부산이 노인 그 숫자가 제일 많지 않습니까? 제일 많고, 어, 이 친환경 에너지 절감 기술 등으로 막 도입을 해가지고 사실은 뭐 ocean view 형태의 리조트, 그러니까 뭐 경치도 좋겠죠. 좋고 노인복지, 양로시설, 뭐 너싱홈, 뭐 간호시설입니다. 이런 거라든지 주택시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그 스마트 시설들을 넣어가지고 프리미엄 서비스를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지금 뭐 테마파크, 아쿠아리움, 뭐 롯데몰, 이케아 등 여러 뭐 오시리아 관광단지 시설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거시설로도 좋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우려하는 게 분양가가 얼마냐, 뭐 엄청 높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실버타운의 어떤 고급화, 이건 뭐 어쨌든 지금 뭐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대세이기도 합니다. 대세이기도 한데, 하여튼 부산에 이런 또 실버타운이 들어선다는 거는 상당히 바람직한 거다. 이게 아주 신개념으로 해서 어, 삼 대가 함께 살 수 있는 노인 주거단지, 초고령 시대, 노인 시대의 롤 모델로 딱 맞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부산에 어떻게 십이월 달에 이제 공사에 들어간다니까 이게 분양을 하고 가는 건지 아니면 다 완공 후에 이제 후분양을 하는 건지 그건 뭐 제가 지금 아직까지 어, 안, 알아본 바가 없습니다만은 저도 관심을 가지고 저도 이제 곧 시니어 세대에 들어가니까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에게 좀 더 어, 속보라 그럽니까 좀 다뤄드릴까 합니다. 어, 이상으로 오늘은 뭐 간단하게 내 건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정치 이슈가 워낙 지금 계속 여야에서 지금 핫 이슈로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후보가 양당에서 정해져 버리면 간단합니다. 선거는 게임이. 게임이 간단한데 거기에 변수에 이제 여권에서는 변수가 이재명 후보를 둘러싼 대장동 게이트, 그리고 야권에는 최근에 이제 윤석열 후보의 그 전두환 씨 발언 사 발언 그 문제가 지금 계속 그 이슈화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이재명 게이트라고 하는 대장동 문제는 에, 검찰 수사로서는 조금 아직까지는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고 특검을 가야 제대로 밝혀지는데 과연 특검이 가겠느냐 하는 그런 우려는 저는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야권의 윤석열 후보의 어떤 그 전두환 대통령 발언은 좀 전략적인 부분도 있다. 지금 그 모든 야권의 관심이 윤석열 그 발언에 몰리는 바람에 홍준표, 유승민, 원희룡 이 사람들의 어떤 관심도가 전부 다 윤석열 씨 쪽에 싫든 좋든 다 몰려버린 그런 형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게 되어버릴 게 전략적으로 좀 그런 것도 있다. 그리고 이 우파들을 끌어모으기 위한 어떤 그런 것도 있지 않느냐. 지역적으로는 전라도, 경상도 어떤 그런 부분도 있지 않느냐. 그런 뭐 제만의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단순히 저 캠프에서 그렇게 뭐 어설프게 실수를 하지 않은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어 조금 과하다 했다. 발언은 좀 과했다. 전두환 씨 그리고 저 무슨 사과, 개 이런 거는 좀 심했다는 비유가 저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뭐 역사에서 증명이 되던 사안을 갖고 노는 거는 조금 아킬레스건을 건드린 거다, 그런 생각을 해서 윤석열 후보가 좀 더 말조심을 좀 하는 게 좋지 않겠냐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번 주는 주간 시사 뉴스 네 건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주 십일월절 가면 조금 더 풀어서 조금 지역 뉴스를 세부적으로 좀 전달해 드릴까 합니다. 이상입니다.